이 서점 자체가 마을이 만들어준 서점이거든요. 그러니까 문화활동하기 위해서는 차를 타고 되게 멀리를 가죠. 청소년도 갈 만한 곳이 없어요. 자기들이 하고 싶은 문화활동을 좀 꿈꿀 수 있는 공간으로.
저희 또래 친구들의 관심사나 분야에 맞춰진 활동 거점이 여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?
문화가 있는 날은 국민이 일상 속에서 문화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서점이잖아요. 그래서 자립에 대한 책 몇 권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
우리의 자립 말고도 사실은 소수자인 장애인이나
사회적인 자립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책인 것 같아요.
자립을 하자 하면서까지의 고민들?
나의 속도와 나의 언어로 살아보자.
그래서 결국 내가 앞으로 뭘 하고 싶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 결과
좋은 사람들하고 같은 공간에 있는 거는
우리만의 문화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고,
새로운 걸 할 수 있는 원동력을 만들어내가지고
평소에 못 느꼈던 정도 느껴지고
재밌는 일이 이루어지는 공간으로서 의미가 있는 게 서점이어서 너무 시끄러우면 안 되겠지만
상상의 경계는 없는 거잖아요. 가능성인 것 같아요.